어? 또야? 안녕하세요. 설탕공예하는 남자 설탕남 설이입니다. 먼저 설탕공예에 대한 설명을 하기 전 사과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설탕공예를 하지 않던 나날 동안 생각을 했었는데 죄송한 마음이 앞서지만 3달 동안 설탕공예에 손을 놨었습니다. 단지 열정이 식었다는 이유 때문이죠. 설탕공예 도구와 램프를 중고로 팔아치울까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3달 만에 다시 설탕공예를 잡은 이유는 대학교 개강을 하고 수업에 설탕공예 실습이 있는데 설탕 반죽을 만져보니 다시 한번 설탕공예를 한참 하던 그때 그 열정이 살아나서 바로 설탕공예 영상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제 속사정은 여기까지 하고 설탕공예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하쿠용입니다. 이 하쿠용은 용이다 보니 몸이 매우 기다랗고 꺾는 부위가 많기 때문에 수플레 기법으로 몸통을 2번, 3번을 나눠서 만든 후 붙여주는 방법을 생각해서 해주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두께도 일정하지 않고 모양도 규칙적이지 않아 매우 이상하고 투박한 모양이었습니다. 이상하게 생긴 흰 뱀 모양으로 두 개를 만들어준 뒤 뒤에 얇은 뱀의 목을 쳐서 앞에 있는 두꺼운 뱀의 꼬리에 결합시켜줍니다. 목과 몸통이 매우 두꺼운 거에 비해 뒤로 갈수록 너무나도 얇아지는 이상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엔 머리를 만들어줍니다. 머리 부분의 디테일에 따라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하쿠용인지 아니면 어디 사는 그냥 동네용인지를 판가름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공기펌프로 설탕 반죽에 공기를 주입시켜준 뒤 뱀의 머리 같은 세모 머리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입에 경계선을 그어주고 눈을 붙일 위치까지 눌러서 정해줍니다. 그 다음 세부적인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이리저리 만지작 대주면 대충 도마뱀 머리 같은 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점점 기다랗게 늘려주고 다듬으며 용 머리의 형태를 잡아줍니다. 형태가 대충 잡혔다면 몸통과 목의 결합 부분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곡선으로 꺾어주면서 만져줍니다. 용 머리의 형태가 완성되었다면 공기펌프에서 머리를 분리해주고 용 몸통과 대치해서 크기가 맞는지 비교해줍니다. 크기가 대충 맞다면 몸통을 치워주고 눈을 더 깊게 파주며 눈매를 날카롭게 교정해주시고 코와 코 뒷부분의 모양을 잡아주면 용 머리 같지 않나요?
이게 뭐예요?
이것은 하쿠 머리입니다.
구락하지 마세요.
아무튼 이건 중요한 게 아니니 넘어가고 오늘 영상의 핵심 도구를 소개합니다. 용 비닐을 표현해줄 설거지용 빨간 고무장갑이 아닌 용 비닐 몰드입니다. 그렇다 쳐 용 비닐 몰드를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기간도 오래 걸리고 가격도 좀 나가서 비슷한 대체품을 찾아보았는데 비닐 무늬를 낼 수 있는 철망은 열을 받게 되면 설탕 반죽이 달라붙게 되는 단점이 있어서 주방용품을 찾아보다가 고무장갑의 패턴을 보게 되었고 고무라서 열 전도가 낮기 때문에 설탕 반죽에 달라붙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여서 사용한 결과 아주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설탕 반죽을 데핀 후 고무장갑으로 찍어주면 용 비늘 느낌이 납니다.
얼굴의 용 비늘 느낌의 디테일을 살려줬다면 이제 생명을 불어넣어줄 차례입니다. 바로 눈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검은색 반죽을 토치로 녹여서 방울방울 떨어뜨리면 이 눈알처럼 만들어지는데 이 검은 자를 움푹 패인 눈의 안쪽에 넣어주고 하쿠용의 눈색인 초록색을 녹여서 눈을 채워줍니다. 그러면 안쪽에 검은 자가 비치게 되는 투명한 초록색 눈알이 완성되는 것이죠. 이 작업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떨어뜨리는 초록색 반죽이 너무 뜨거울 경우에 안쪽에 검은 자가 열에 의해 녹아버려서 이상한 눈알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온도가 너무 뜨겁지 않게 반죽의 윗부분을 녹여서 녹은 반죽이 아래로 내려오며 점차 식어가는데 이 방법을 사용하면 검은 자가 많이 녹지 않고 적당한 눈 모양을 유지할 수 있으니 추천합니다. 이렇게 눈을 다 채워주었다면 눈꺼풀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눈만 툭 튀어나오는 우스꽝스러운 느낌을 없애서 자연스러운 눈처럼 만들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흰색 반죽을 눈 크기에 맞도록 얇은 반달 모양으로 자른 뒤 아래, 위 순서로 붙여주고 덧붙이기 작업을 해주고 용 비늘 모양을 찍어주면 눈은 완성입니다. 그 다음엔 느낌대로 앙증맞은 코와 콧등 그리고 귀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러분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을 보셨나요? 저는 어릴 때 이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고 적잖이 충격받았었는데요. 그 때문인지 옛날엔 돼지를 정말 무서워하고 보기만 해도 소름 끼쳤답니다. 초반부에 센의 부모가 배가 고파서 가게 안에 있는 음식들을 나중에 계산하면 되지 하고 맘대로 먹어버리는데요. 센이 주변 구경 후 나중에 나가려고 부모님을 찾으러 갔는데 그곳에 있는 건 부모님 옷을 입고 있던 돼지였습니다. 아직도 그 돼지가 꾸익꾸익하며 소리 지르는 장면을 보면 소름이 돋는데요. 여러분도 집주인에게 허락받지 않은 음식을 멋대로 먹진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흔한 유튜버의 라면과 스팸이라고 하더라도요. 그래, 너 말이야, 너! 경고하던 중 앙증맞은 코와 귀를 다 만들었는데요. 이제는 용의 상징인 뿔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영롱한 황금색 반죽으로 뿔을 만들어주는데요. 처음엔 그냥 무늬 없이 기다랗게 뽑아서 뿔 모양을 잡은 뒤 붙여줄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머리에 대보니 특색 있지 않고 별로 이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반죽을 기다랗게 뽑아서 베베 꼬은 뒤 뿔 모양을 잡아주었는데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뿔 두 짝을 만들어서 붙이려는데 뿔을 붙일 위치가 자꾸 뭔가 애매해서 자세히 봐보니 귀를 이마에 붙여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칼을 데펴서 귀 두 짝을 다 떼내어준 뒤 멋지고 영롱한 황금색 뿔 두 짝을 붙여주고 떼어놓았던 귀 두 짝은 이쁘지 않더라고요.
아이고 내기.
그래서 새로 만들어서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용을 보면 얼굴이 이렇게 매끈하지 않고 수염이나 갈기 같은 게 항상 있더라고요. 우리 하쿠용께서도 점잖은 수염 같은 갈기가 있습니다. 반죽을 길고 넓적하게 뽑아서 가위로 커팅해주고 칼로 눌러가며 입체적 표현을 해주면 대충 갈기 완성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항상 무언가 만들기 작업을 하실 때 부러지기 쉬운 것은 제일 나중 마무리 작업 때 붙여주시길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초보자이고 손은 머리보다 빠르기 때문에 가끔 오작동을 일으켜 예기치 못한 사고를 내기 때문입니다. 아, 내 소중한 뿔이.
멘탈을 추스르고 다시 합쳐줍니다. 뿔을 만들 때 베베 꼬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부셔진 부분을 잘 맞춰준다면 티가 안 날 것 같아서 새로 안 만들고 그냥 붙여줬습니다. 귀찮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용의 머리가 완성되었는데요. 역시 뱀의 꼬리보단 용의 머리. 아, 이게 아니지. 이제 용의 몸통에 용 비늘 디테일 작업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용 비늘을 한 땀 한 땀 다 표현해주는데 하면 할수록 뭔가 용 몸통 같지도 않고 두껍고 투박한 이상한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부수고 다시 만들까를 수십 번을 생각하고 고민했는데 결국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나중에 이 결정을 후회했습니다. 그냥 용 비늘을 표현해주기 전에 빠르게 포기하고 다시 만들었다면 30분에서 1시간은 더 단축했을 텐데 나는 바보 멍청이 똥개야 라는 자기 비판을 하기보다 저를 말리지 않은 친구를 탓합니다. 왜 진작 나를 말리지 않았어? 너 잘못이야. 이렇게 무지성으로 남 탓을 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장난입니다. 하지 마세요. 괜히 했다가 뺨맞습니다. 아무튼 이미 망한 몸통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열을 너무 많이 받은 나머지 몸통이 푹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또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이 짓을 또 해야겠구나. 그것만 안 돼! 라는 심정으로 반죽을 우겨 넣으며 메꿔보려고 했지만 점점 모양이 흰 수염 같기도 하고 점점 투박해져 가면서 이곳저곳 부셔지고 제 멘탈도 부셔지고 아수라장이 따로 없더라고요. 울며 겨자 먹기로 작업을 이어가던 중 세수 한번 하고 제정신을 차린 다음 아, 이건 진짜 답이 없구나, 보내줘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약간의 귀찮음과 몇 시간의 애정을 뒤로하며 새 창조를 위한 파괴를 했습니다. 부수면서 겸사겸사 스트레스를 풀어주는데 속도 아주 꽉 찬 게 정말 수플레 기법으로 했다고 볼 수 없을 만큼 투박하더라고요. 부순 몸통을 치운 뒤 작품 구상부터 다시 해줬습니다. 이번에 만들 하쿠용은 몸이 굽이굽이 구부러지는 부분이 많습니다. 만들기 어려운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꼬리로 갈수록 점점 얇아지는 구조이지만 그렇다고 몸통이 너무 두꺼우면 안 되죠. 약간 W 모양이랄까? 낙타혹을 거꾸로 본 느낌 정도로 생각해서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생각대로 완성이 되었고 용 비늘 디테일까지 표현해준 걸 바로 준비해줍니다. 그 다음 목 부분을 토치로 녹여서 머리와 결합시켜줍니다. 이때 제가 실수한 게 있는데 설탕 반죽은 열을 너무 많이 줄 경우에 반죽이 카라멜화가 되어 노란색으로 변색되는데 이 흰색 반죽은 그 노란색이 너무 티나기 때문에 토치로 열을 조금씩 주며 천천히 작업해야 되는데요. 이미 5시간이나 연속된 작업으로 인해 지쳐버린 저는 이런 작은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튼 원래부터 하나였던 것처럼 덧붙이기 작업을 해준 뒤 핑크핑크한 배를 붙여줍니다. 그런데 전에 말했듯이 뿔같이 툭 치면 부셔지는 녀석들은 나중에 작업해야 됩니다. 이게 은근히 짜증나는 게 아니고 진짜 짜증납니다 저거. 그러고 보니 여러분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하쿠를 보며 어떤 생각을 했나요? 저는 최근 영상 제작을 위해 한 번 더 봤는데요. 오랜만에 봐도 기억나는 장면이 많고 또 등장인물의 과거를 알고 보니 느낌이 색다르더라고요. 다시 봐도 역시 저는 하쿠 같은 남자가 되자란 생각을
일주일 만에 씹다가.
하쿠의 본명은 니기하야미 코하쿠 누시로라는 이름인데요. 원래 강의 신이었지만 강이 메워지고 아파트가 들어서자 갈 곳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욕탕 세계로 가게 되었고 센과 마찬가지로 목욕탕에 갑자기 나타나서 마법사가 되기 위해 유바바의 제자가 되겠다는 제안을 했다가 악독한 유바바에게 이용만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센의 도움으로 자신의 본명을 찾게 되었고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결말에서 하쿠는 치히로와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하고 열린 결말로 끝나는데요. 여러가지 추측을 할 수 있게 해줘서 더욱 명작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얘기를 하는 동안 핑크핑크한 배의 표현을 다 해줬는데요. 제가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는 순간은 딱히 봐도 도움이 되지 않는 노가다 작업일 때만 말이 많아지는 걸 지금쯤이면 눈치채셨겠죠? 이제는 정말 용처럼 보이게 해줄 머리부터 꼬리까지의 초록갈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초록갈기는 영롱하고 몽환적인 느낌이 들 수 있게끔 광택을 내주는 작업인 사티나주 작업을 안 해줬습니다. 이 판단은 결과적으로 옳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갈기 표현에 따라 전체적인 분위기를 판가름 낼 수 있겠다 생각해서 계속 갈기 모양 잡는 걸 연습한 게 기억이 나네요. 반죽을 몸통에 붙여주고 가위질을 세심하게 해주는데요. 양 사이드에 한 번씩 중앙에 한 번 총 3구간으로 나눠서 가위질을 해줬습니다. 넓고 풍부한 갈기털을 만들어주는데 중점을 뒀는데 핵심은 가위질을 안 한 부분이 없도록 빈틈없이 가위질을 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갈기털을 다 만들었다면 꼬리 부분에 약간의 여백을 주고 꼬리털도 만들어줍니다. 부셔졌던 꼬리에 꼬리털을 붙여준 뒤 몸통에 붙여주면 이제는 몸을 지탱할 다리를 만들 차례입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이 짧았던 나머지 다리를 사람으로 친다면 허벅지와 종아리를 따로 만들어서 붙여줬어야 했는데 그냥 통째로 만들어서 붙이려고 하다가 허벅지와 종아리의 위치가 이상하게 되어서 이미 굳은 설탕 반죽을 무리하게 만지다가 그만 허벅지와 종아리가 분리되게 되었고 이 작업을 4번 반복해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더라고요. 용 비늘 모양을 내주고 붙여줬어야 했는데 그 점도 생각 못하고 일단 무지성으로 붙이고 보니 뒤늦게 생각이 나서 용 비늘물들을 가져와 찍어주었습니다. 이렇게 다리의 표현을 다 해줬다면 독수리 같은 새 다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새 다리의 표현을 위해 반죽을 뿔을 만들 때처럼 길게 뽑아서 베베 꼬은 뒤 적당한 길이로 잘라 한 다리당 4개씩 4짝을 만들어주는데요. 이 부분은 워낙 볼 게 없기도 하고 반죽을 데피고 꼬고 자르고 하는 따분한 장면만 있기 때문에 넘겨버렸습니다. 다리는 앞에 3개, 뒤에 1개로 닭발 느낌으로 붙여주었고 자연스러운 다리 느낌을 주기 위해 종아리 아랫부분에 노란색 반죽을 붙여주었습니다.
닭발에 주먹밥 먹고 싶다.
그 다음 다리 4짝을 다 붙여주는데 전체적인 용의 크기에 비해 발이 너무 크더라고요. 하지만 다시 떼고 만들기에는 저의 심신이 지쳐있기도 하고 그렇게 막 티나게 이상하지도 않기 때문에 여기서 수염만 만들어서 마무리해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하쿠용이 완성되었습니다. 등의 갈기는 정말 환상적이네요. 옆면도 한번 봐볼까요? 바닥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히 용체를 돌려줍니다. 그런데 이리저리 꼬아둔 수염을 생각하지 못했더라고요. 항상 생각이 짧은 설이었습니다. 그래도 다시 수염을 만들어줘서 붙여준 다음 이번 작품을 마무리해줬습니다.
세 달 만에 영상은 어떠셨나요? 앞으로는 더 빠른 업로드를 할 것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설탕공예한 남자 설탕남 설이었습니다. 어? 어? 응?